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블랙핑크, 아니 래리핑크가 부릅니다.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자, 제 노래 때문에 구독을 취소하신 분이 계십니다. 상관하지 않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한국의 초과 저축액 규모가 이렇게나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천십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렇게 저축액이 올라가고 있고, 이것이 바로 한마디로 남는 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백일조. 그런데 이렇게 늘어나는 자본 유동성 다 어디로 갈까요? 자, 한일 일 인당 구매력 평가 기준 지디피 전망입니다. 보시면은 일본을 저희가 이제 따라잡고 넘어서고 있죠. 자, 지디피가 됐든 저축액이 됐든 엄청나게 많은 돈과 유동성들은 어디로 갈까요? 시중 부동자금 추이입니다. 이렇게나 올라가고 있죠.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 자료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천십칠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월까지의 시중 단기 부동자금입니다. 천칠백조 원이라고 해요. 이 돈이 다 어디로 갈까요? 처음에는 저축을 하라고 했었죠. 사람들한테 예금 이자를 많이 주겠다. 하지만 요즘에 예금 이자도 다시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아이엠에프 일관되고 포괄적인 암호화폐 정책이 시급하다. 금지를 한다라는 게 아닙니다. 투자자 보호를 위한 포괄적인 암호화폐 정책이 필요하다. 뭡니까 여러분들? 제가 강조하는 표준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무슨 표준? 글로벌 표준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암호화폐 헤지펀드 창업자, 비티씨 현물 이티에프, 과거 금 이티에프 출시 때와 비슷한 영향을 줄 것이다. 뭡니까? 금이 이티에프가 출시되자마자 어떻게 됐습니까? 여덟 배인가 열 배, 열 배인가 상승했습니다. 자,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될 경우 향후 시장에 미칠 영향은 지난 이천사 년 처음 출시된 금 이티에프 사례와 비슷할 것이다 라고 해요. 기관 자금이 암호화폐 시장에 보다 쉽게 유입이 될 수 있도록 한다. 굉장히 중요한 뉴스입니다. 보시면은 삼백오십 퍼센트나 상승, 칠 년간 상승세를 보였다고 하죠. 금이, 금 이티에프가. 비트코인 역시 이와 비슷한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하는 별표 열 개짜리 말입니다. 인도네시아 국영 암호화폐 거래소 운영을 시작을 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잘못 읽은 걸까요? 국영 암호화폐 거래소가 시작을 한다. 인도네시아 상품거래 선물거래 감독청.
국영 암호화폐 거래소 및 파생상품 청산소 운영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굉장히 오묘한 시기에 오묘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씨비오이 씨이오 비트코인 현물 승인을 위해 규제기관이 규제기관에 최대한 많은 정보를 제공하겠다라고 해요. 이분들이. 자, 최대한 많은 정보를 제공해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똑같은 겁니다. 표준을 만들어낸다라는 겁니다. 무슨 표준? 깨끗하고 보다 안정적이고, 그죠? 투자자를 <laughs> 보호하는 그런, 그죠? 레거시 금융 바운더리로 우리 비트코인이 들어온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홍콩 승리증권 전문 투자자 전용 암호화폐 거래 앱 출시 예정이다. 홍콩이라고 쓰고 중국이라고 읽으면 중국에서 전문 투자자 전용 암호화폐 거래 앱을 출시할 예정이다라고 야후 파이낸스에서 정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묘합니다. 오묘합니다. 자, 독일 최대 상업은행입니다. 상업은행 겸 투자은행 도이체방크가 암호화폐 시장 진출을 본격화하고 있다라고 블룸버그가 밝혔습니다. 자, 비엔와이 멜론, 이거는 과거 뉴스예요. 가상자산 custody 서비스를 출시했다. 코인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비엔와이 멜론은 어, 선별된 고객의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보관할 수 있는 디지털 수탁 플랫폼을 출시했다. 이거는 미국의 은행입니다. 미국의 은행. 자, 보십시오. 미래 금융의 시작 카르도, 국민 신한에 이어 농협은행도 뭘 한다? 비트코인 수탁 사업에 진출한다. 왜? 왜 합니까? 앞에서 이런 은행이 하니까 살아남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뭡니까 여러분들? 은행과 기관의 포모가 시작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필리핀 최대 상업은행 가상화폐 수탁 거래 서비스를 시범 시작한다. 필리핀 최대 상업은행인 유니온은행이 가상화폐 거래 및 수탁 서비스를 위한 시범 프로그램을 시작했다라고 과거 뉴스에 나왔습니다. 뭔가 여러 국가에서 이어지는 흐름이 느껴지십니까? 자, 가상화폐 보관해드립니다. 디지털 자산 수탁업을 진출하는 은행들. 자, 미국의 이천이십 년 칠월 은행들의 디지털 자산 수탁 사업을 합법화해 뉴욕 멜론 은행들이 참여를 했고요. 그 다음에 미국의 오 위 은행인 유에스뱅크도 작년 말 기관 투자자 대상 암호화폐 수탁 사업을 시작했다. 수탁이 여러분들 시작입니다. 여기서부터 모든 사업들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네덜란드의 아이엔지 은행도 글로벌 은행과 협업하는 방식으로 디지털 자산 수탁 사업에 진출했다. 글로벌 포모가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가상자산, 가상자산 지갑 대신 관리해드립니다. Custody, 금융권의 미래 먹거리로 낙점.
자, custody를 가장 활발하게 서비스하는 곳은 미국 은행입니다. 왜? 과거 뭡니까? 미국의 통화감독청이 연방은행이 가상자산 custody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다른 은행들이 이렇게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미국의 시티은행과 뱅크 오브 아메리카 등 custody 시장에 뛰어들었다라고 해요. 자, 미래 먹거리다. K뱅크가 이루어낸 성장. 이렇게 이천십팔 년대부터 급속하게 이렇게 늘어났죠. 왜 이렇게 나왔습니까, 여러분들? K뱅크와 업비트가, 그죠? 같이 연계를 하면서 이렇게 된 겁니다. 업비트 효과 K뱅크입니다. 예수금 십일조 확대, 법인 예수금 여섯 배 증가했다라고요. 증가했다고 그냥 넘어갈까요? 자, 업비트의 두나무, 사상 최대 실적의 임원 돈방석이다. 플랫폼 수수료 급증의 영업이익이 서른일곱 배다. 그러면 다른 은행과, 그죠? 다른 거래소들이, 증권거래소든 뭐든지 이런 두나무나 아까 말했던 이 K뱅크가 이뤄낸 수익들이 욕심이 나지 않겠습니까? 욕심이 난단 말입니다. 보십시오. 두나무의 연간 실적 추이가 이렇게나 뛰는데 다른 은행들이나, 그죠? 다른 증권거래소나 어떤 거래소든지 이런 수익이 욕심이 난다라는 겁니다. 그럼 뭘 하겠습니까? 야, 왜 니 혼자 독식하냐? 다 같이 나눠 먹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눠 먹자고 하는 글로벌 흐름들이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블랙록의 래리 핑크 씨이오 드디어 나왔습니다. 비트코인은 디지털 황금이다 라고 해요. 이분이 과거에 이런 거 씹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돌아섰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제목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거짓말 하고 있습니다. 노래 불러서 죄송합니다. 구독 취소해도 됩니다. 저는 구독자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요. 중요한 건 현실입니다. 현실. 본질에 우리들이 집중을 해야 됩니다. 보십시오. 피델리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상장 신청에 합류를 한다. 앞서 국민은행이나 뭡니까? 여러 국가들에서 비트코인과 관련된 사업을 하는 이유가 바로 두나무와 K뱅크와 같이 수수료가 됐든 어떤 수익을 자꾸 먹기 때문에 이런 뭡니까? 블랙록이나 피델리티들도 나선다라는 겁니다. 그죠? 또 있습니다. 아까 일 위, 삼 위, 이번에는 이 위입니다. 뱅가드 비트코인 채굴 기업 주식을 칠천이백삼십억 원 보유하고 있다라고 해요. 세계 이 위 자산운용사 뱅가드입니다. 그죠? 세계 이 위 자산운용사 뱅가드. 알고 보니 비트코인 채굴사 대주주?
뭔가 여러분들 대중들이 모르는 뭔가 오묘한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가상자산 시장에서의 법인 식별 기호 발급 및 이용 활성화를 위한 한국예탁결제원과 코드 간의 업무 협약식이 있었다라고 해요. 자, 코드는 뭐 업비트, 업비트 제외하고요. 빗썸, 코인원, 코빗인가 그래요. 그래서 고창섭 예탁결제원 증권결제본부장이 뭡니까? 여기에서 이번 코드와의 협약으로 가상자산 시장에도요. 저 이 엘이아이 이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법인 식별 기호입니다. 이것이 활성화되면 어떻게 되느냐? 가상자산 거래의 투명성을 높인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들 별표 열 개짜리, 스무 개짜리, 백 개짜리입니다. 뭐냐? 가상자산 거래 투명성이 높이게 되면요, 정통 금융시장으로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주식, 채권, 주식 약 글로벌 백오십조 달러, 채권 백오십조 달러, 그 이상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시장과 같이 뭡니까? 자웅을 가리는 그런 전통 금융시장으로 들어온다라는 어마무시한 단어입니다. 투명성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해요. 자, 여러분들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블랙핑크 아니 래리핑크가 부릅니다. 다 거짓말이었다. 비트코인은 이제 시작이다 라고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